You, you're the air that I breathe. Yes, and you, you are all that I need. You are the sun, a gift of life. You are the
네, 안녕하세요. 무등산 꿀꿀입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 신년산행 지리산 일출산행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중산리 주차장이고요. 이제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정의 멤버 구인입니다. 자, 회장님. 화이팅! 네, 화이팅! 자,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올라갑니다. 자, 보이죠? 자, 이제 일 킬로미터 지점을 왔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이 원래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사월달까지 공사 중인 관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이고, 덥다, 더. 더, 더. 이렇게 힘들 때는 전하지 말아요. 도장, 인증 도장, 중산리, 이거요, 이거.
아, 그거는 그쪽에서 찍으시면 됩니다.
중산리 초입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산행 시작. 자, 이쪽으로 가면 편한 길, 이쪽으로 가면 힘든 길. 힘든 길을 택해서 갑시다. 자, 통천길. 뭐야. 한 시간째 지금 산행 중인데요. 이제 칼바위를 지나서 자, 갑시다. 추월, 추월, 추월. 이제 여기는 장터목하고 천왕봉하고 갈라지는 갈림길 삼거리에 이제 왔습니다.
이제, 이제 요, 요 언덕만 넘어가면 이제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네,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페이스 조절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법계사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여기서부터는 이제 눈이 좀 제법 쌓여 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아이젠 준비하시고 천왕봉까지 삼 킬로미터 이제 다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이제 로타리 다 왔습니다. 법계사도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 킬로미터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이제 법계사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무작정 올라가는 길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일출 시간은 여덟 시, 일곱 시 이십 분경 아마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떨더라도 위에서 떨도록 하겠습니다. 개선문입니다. 개선문. 아이고, 오늘 자, 여기 해발 천칠백 미터 개선문에서 이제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제 상고대 눈꽃이 피어왔습니다. 사진 찍느라고 정체가 많이 됩니다. 옆으로 찍고 올라갑니다. 아이고, 자, 추워, 추워, 추워.
자, 이제 정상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현 시간은 여섯 시 반입니다. 자, 일출 남은 시간 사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템포 조절합시다. 이제 이 계단만 올라가면 끝입니다. 끝. 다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자, 여기는 지리산 정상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정상에서 새해 일출을 보시려고 많은 줄을 서 있습니다. 아마 줄을 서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대한민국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그렇지. 이게, 이게 잘 나오잖아. 확실히. 자, 여기는 지리산입니다. 지금 이제 빨갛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새해 이천이십사 년 새해 일출 지금 이제 붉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이거, 이거
계속 전화가지고.
나, 너 영상, 영상 통화하고 난리 나도 지금. 우와.
어, 이게 장난 아니야.
자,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거
우. 곧
하나도 안 추워. 바람도 안 불어. 장난 아니야, 진짜. 어, 바람도 안 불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현 시간 일곱 시 칠 분입니다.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아, 그쵸.
이야.
없는데 바람도 안 불어.
자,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하세요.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얼굴 가려, 얼굴 가려.
<laughs>
아, 그래요?
쪽팔리니까 얼굴 가려.
예.
아, 그래요?
아, 이거 이제 티비 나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장난 아니야.
자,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거 못
우. 곧.
하나도 안 추워. 바람도 안 불어. 장난 아니야, 진짜. 아, 바람도 안 불어. 아, 너무 좋, 너무 좋다. 부럽지? 부럽지, 언니? 아, 너무 좋아.
내 유튜브 봐, 내 유튜브 봐. 끊어, 끊어, 끊어. 시끄럽게 하고 있어.
다 다시 안녕. 응, 다음에도 안녕.
네, 이제 지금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십칠 분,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자, 영상 이제 해 뜨고 있습니다. 다 들어갑니다. 온다, 온다. 오고 있어. 이렇게 지금 많은 인파들이 이렇게 와 있어서 저 밑에까지 이렇게 줄을 서 있습니다. 와, 진짜 많다. 대박. 천왕봉 화이팅!
아, 아직 못 내려가.
무등산 무꿀이 유튜버 화이팅!
아, 여기 많이 봐요.
유튜버 무등산 무꿀이 화이팅!
네.
어, 지훈아 일어났어?
<laughs> 만원이래.
돈 내고 오세요. 끊었어.
보여, 지훈아? 해 뜨고 있어.
와, 대박.
어, 해 뜨고 있어. 지훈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안녕.
오늘 일출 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입니다.
<laughs>
죽입니다.
네, 오늘 지리산 일출을 보았습니다. 아, 진짜 내 생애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또 또한 여기 또 지리산 상고대 눈꽃들이 많이 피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리산 상고대 눈꽃입니다. 야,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천왕봉에서 제석봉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통청문을 통해서 제석봉 내려가고요. 장터목 대피소에서 유암폭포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오늘 지리산 이보다 더 멋있을 순 없었다. 야, 정말 오늘 저, 진짜 이거 혼자 보기 아깝다.
Forever, for all future days, wherever you go,
길이 미끄럽습니다. 야, 이거 뭐야? 얘는 건드려도 안 떨어지겠다. 어, 얼었어, 얼었어. 지바. 진짜 선택자만, 선택받은 자만 오는 지리산. 야, 진짜 멋있습니다. 에?
근데 왜 넘어진 거야, 상우야?
누가 간다고요? 스승님? 네, 지금 이제 하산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지리산 역대 최고 중에 최고로 좋은 날이고요. 주 능선이 겨울에 쫙 열린 날이 거의 없는데 오늘 새해 첫날부터 주 능선이 열렸습니다.
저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하산길은 신나게. 아야야야야야. 제가 길 찾아서 가겠습니다. 그냥 하산에 가시면 됩니다. 하산길 신나게 갑니다. 자, 장터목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장터목입니다. 야, 진짜 오늘 날씨 따뜻합니다. 아, 겨울 날씨 중에, 지리산 날씨 중에 정말 최고, 최고입니다. 꼭 진해 같네, 진해. 진해가 꼭 앞으로 기어가는 것 같아요. 장터목에서 중산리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지리산 너덜길입니다. 바위들이 이제 계곡을 이렇게 지나가요. 그래서 또 사람들이 위에다가 돌을 이렇게 올려놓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 돌들이 또 다 씻겨 나가겠죠? 그러면 또 다시 사람들이 걸으면서 여기다가 돌을 이렇게 세웁니다. 이게 지리산 너덜길입니다. 장터목에서 와야만 볼 수 있는 지리산 너덜길. 꼭 한번 오십시오. 놀러. 되게 아름답습니다. 눈밭을 맞는 너덜길도 밟을만 합니다. 우와, 물 맑다.
음.
이런 데서는 알탕으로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들어갔어.
에?
일출 보면은 입수한다 그러고.
아니, 근데 여기서 입수해가지고 들어가려면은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안 돼요.
어떻게 하려고?
일단은 수건이 없어요.
Some might say
딴 데 가서.
아, 일단 가, 갑시다.
that I'm a loner,
이렇게 이제 그 산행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그래도 자유로운 레인저들이 또 커피도 끓여주시고요.
but I just call it being free.
되게 좋습니다. 오늘 또 날씨 좋죠. 환자들 있으면 안 된다고 따뜻한 커피 끓여주시니까 꼭 여기 오셔서 한 잔씩 하십시오.
I am my heart's only owner, Or at least I used to be.
네, 오늘 이제 칼바위까지 하산 완료했습니다.
'Cause now a wildfire is raging deep inside, and my heartstrings are pulling like the tide.
오늘 산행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신년 산행 정말 일출 산행 좋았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And the match that drew a spark was a single stolen kiss.
자, 이제 일월 일일 시작이니까 올 한 해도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행복 부자 되시고 하시는 사업들 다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nd if that ain't love, I don't know what is.
자, 이상 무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years I've kept my feelings grounded and gone without, all kept within. By these high walls I've been surrounded. Walls to her eyes only paper thin. 'Cause now wildfire is raging deep inside, and my heartstrings are pulling like the turning of the tide.
어, 자, 예, 여기 소월교 가는 길보다 지금 이제 여기 정류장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흙길로 잔뜩 깔아져 있습니다.
And the match that drew the spark was a single stolen kiss. And if that ain't love, I don't know what is.
이쪽으로 하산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계곡소리도 들리고요.
If that ain't love, I don't know what is.
어, 나무도 있고 길도 잘 되어 있고 데이트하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